오늘도 주의 택한 기도의 백성들을 하루의 가장 처음 시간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 모아 주시고 저희들 새벽에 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루의 가장 처음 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에 어떠한 기도의 제목이 있든지 주님 앞에 아뢰고 기도할 때에 주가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고 해결받고 고침받고 일어서는 축복의 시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기도하면 이루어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을 복과 회복을 쭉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회복과 축복을 하나님께서 쭉 말씀해 주시면서 마지막 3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들이 회복이다. 너희들이 풍성한, 내가 너희들에게 풍성한 복을 주는 것이다. 그렇게 에스겔서에 쭉 말씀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그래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우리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복과 회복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쭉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너희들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구하여야 할지라. 왜 그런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은 기도의 응답의 형식을 통해서 성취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했지만 이 약속의 응답의 형식으로 성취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기도받고 응답받고 축복받으셔야 되는데 마귀가 장난을 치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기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으시고 약속을 성취하시는 형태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오늘 다니엘 기도에도 나옵니다. 다니엘 9장 앞부분에 다니엘이 성경을 쭉 읽다가 9장 2절을 보니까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그러니까 다니엘이 쭉 말씀을 보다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다니엘이 뭘 했는가? 3절에 보니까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우리도 이런 패턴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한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니엘 기도 책도 막 나오고 많이 들어보셨죠? 다니엘 기도. 다니엘 기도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았으면 기도하면 성취가 된다. 이게 간단한 패턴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도하기를 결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다니엘 기도의 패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주의 자녀들이 기도하면 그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은 어떤 것인가 하면 기도하자마자, 주의 자녀들이 기도하자마자 영적으로는 이미 응답된 겁니다. 오늘 기도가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면 이미 응답이 된 겁니다. 그런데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은요, 약간 시간의 타이밍이 다릅니다. 왜 다른가? 하나님의 시간이요, 우리의 시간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최선의 방법으로 최선의 타이밍에 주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0절 뒷부분에 보니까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오늘 다니엘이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그리고 23절을 보시니까 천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향해서 명령이 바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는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자마자 응답이 바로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실제 응답이 보이는 것은 언제 있는가? 21절 뒷부분에 보니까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다니엘이 실제로 응답받은 건 저녁 소제 때인데 실제로는 기도를 시작했을 때 벌써 응답이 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냥 시간 나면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으면요, 우리 성도님들 그냥 왕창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는요, 수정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다가 응답 받으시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 신학교 교수님의 간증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신학생, 대학생 때 유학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준비하는 과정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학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되는데 다른 거는 다 준비가 됐는데 하나가 준비가 안 됐대요. 이 교수님이 신학생 때 뭐가 준비가 안 됐냐면 돈이 준비가 안 됐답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돈이 하나도 준비가 안 됐대요. 유학 갈 때 돈이 많이 드는데 근데 이분이 믿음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할 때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꽤 오랫동안 재정적인 부분이요, 해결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쭉 읽는데 역대상 29장 말씀을 읽는데 응답이 오더랍니다. 아, 이거 내 말씀이다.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역대상 29장 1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이 역대상 29장 12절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 말씀 읽다가 붙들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부귀와 존귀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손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했더니요, 정말 딱 정확한 타이밍에, 딱 필요한 타이밍에 갑자기 후원자가 나타나서요, 재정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유학을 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유학을 가야 될 정확한 타이밍에 주시더라는 겁니다. 만약에 미리 주셨으면 뭐 나태해지거나 그랬을 건데요, 끝까지 이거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에 응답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도의 제목, 어떨 때는요, 기도만 해도 그냥 빨리빨리 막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요, 우리 인생에 늦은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늦게 나와도요, 마이크가 늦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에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기도의 사람이 되시고 또 기도하는 것들마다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에 응답 받으시는 축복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다니엘과 같이 기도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들어 주셔서 부귀케 하시고 존귀케 하시고 저희들의 삶 가운데 영광이 드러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